아이들의 꿈을 지켜주세요. 아그네스가 사는 곳은 중앙아프리카 우간다 작은 시골입니다. 기댈 곳 없는 아그네스와 아이들에게 누군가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작은 관심이 아이들의 꿈을 자라나게 하고 아이들의 꿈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의 환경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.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며 나아갈 수 있게 아동결연은 후원자가 되어주세요. 고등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월 3만원으로 사랑을 보여주세요.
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굿워커스.